아! 아! 어이? 뭐야? 이걸 이렇게 살았다고? 죽어 자식아! 자식아 죽어라! <laughs>
경납고?
아, 경락고 가면 안 되는데 1등 하는데. 아.
여기서 내려간다.
<laughs>
여기서 내려간다.
오케이, 이쪽으로.
와. 일단 만약에 우리가 죽든 죽이든 둘 중 하나 하다 긴장감 넘칩니다. <laughs> 이거 까파 두 개.
좀 감을게요.
어? 괜찮겠지?
경락고 좀 하나 있는데.
응.
깜짝이야.
우리 무장 있다.
이장 먹으러 갈게요. 봐주세요 한번.
오케이.
와, 바로 뒤에 쫓아왔어.
Nice. Nice nice nice.
와, 나이스, 나이스.
우리도 쳐.
오케이.
잉, 내가 다 개피강네. 어, 잠깐만, 내 뒤 있다. 떨어지고. 잡고.
나이스.
제가
오케이, 나이스.
옥상 모르고 아직 옥상 안 보이고.
네, 옥상 하나 살았어요.
옥상 보는 중, 보는 중, 계속 보는 중.
어, 잠깐만. 가 재밌어요? 그럼 다행입니다. 빨리
나이스.
나이스.
옥상 모르죠?
가야죠.
네.
가야죠. 돈 너무 많아, 우리. 돈 너무 많아. 갑자기 돈 더 생겼어.
확산 뿌릴게요.
오케이.
나이스.
어.
빨리.
나이스.
나이스. 이거 먹고 올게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 좋으면 됐어요. 좋으면 되는 거예요.
아, 남자. 잠깐만.
빠진 거 없고.
여기서 쏜다.
여기.
나이스.
써짐. 아직 안 써졌다. 갑바 좀 감을게요.
빨리.
L, L.
나이스.
욕하지마, 욕하지마, 친구야. 욕하면 못된 사람이라.
짜드릴게, 짜드릴게. 날 갈고.
삥.
죽었어, 죽었어.
노히.
애들 빠졌어, 빠졌어.
나이스.
앞쪽으로 빠졌어. 차 탄다, 차 탄다. 얘 차 탄다, 차 탄다. 한
짰다. 아.
나이스.
명 더 쓰러지고, 한 명 더.
왼쪽도 있다.
애들 계속 나왔어요. 조심하세요. 지하에서 나오는 거 하나 써짐.
지하도, 지하도.
나이스, 나이스.
지하도 갑바. 하나 때린다.
한 명 도망가고. 한 명 도망가세요. 안으로.
아, 계속 도망가겠다. 어떻게?
잡았고. 이거 뭐 살리는 게 문제가 아니야. 내가 잘못하면 내가 죽어.
어.
내가 죽는다니까 이렇게.
나이스.
얘는 왜 멍청하게 내려왔대?
얘예요?
아, 아까 얘야.
한 명.
얘한테 죽었어, 우리 둘 다.
네, 골든 엠파이어 쪽. 지하여가지고 괜찮아.
내렸다.
왔다. 데카드미 쪽.
응. 봤어, 봤어.
둘이다. 하나 더 있고, 왼쪽에.
마지막 한 명 더.
핑
빨리.
나이스.
Oh my god.
살려.
먹어도 좀. 나이스.
잡았고.
어느 쪽이에요?
아래, 어차피 아래쪽이라서.
건물 안에서 싸우는 중.
뭐야. 옥상에 올라왔는데? 폭주기?
올라왔다. 노란 쪽. 나이스.
나이스.
딴 데서 쌌는데? 어디지? 오케이. 저 친구 써주고.
Ay, hindi ko na malaman pare.
하나는 저희 밑으로 갈 것 같아요.
오케이. 잡았어, 잡았어. 잡았어.
아, 다 잡았어요?
이게.
개피.
팀전멸.
나이스. 올라오는 거? 거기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이제 움직여야 돼.
프로니.
간주 안 돼.
이거 먹어.
Thank you. 이거 웬만해서 질 수가 없어. 확산탄 아니면.
우리 자리 좋거든요? 아니야, 쏘지 마!
정면.
그런 거 왜 던져? 그런 거 왜 던져?
아 이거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아.
<laughs>
전공.
그런 거 너가 던져. 그런 거 왜 던져? 우리 위로 올라갈 거야. 우리 위로 올라갈 거야.
오른쪽 아래.
여기로 와. 빨리 와요.
저기 왼쪽 하나 지나간다.
네.
하나 쓰지. 천막 안에.
자리 좋고 앞쪽만 보면 돼.
팀전멸.
하나.
이거 계단만 잘 보면 될 것 같은데요?
계단 봐야 돼, 무조건. 계단 봐야 돼. 자기들 봐야 된다니까?
들어왔어.
봤어요, 봤어요, 봤어요.
나이스.
이거 핑 때문에 바로 못 잡아요.
말 끝나기 무조건 바로 온다니까? 나도 총괄하시고 옆에 있다. 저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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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나이스.
비행기 안쪽인가? 나이스.
여기 여기 여기.
하나 쏘고.
애들 끝났어. 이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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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
아직 세 팀.
비행기 날개 쪽.
이겼어 이겼어. 바로 쓰러지고 나이스. 나이스. 한 명 더 쓰러지고. GG GG.
나이스.
깔끔했다.
아, 깔끔했습니다.
와, 23킬.
아, 영상각 뽑혔다!
와, 8,900.
깔끔했다. 여보판.
이번에 뭔가 스무스하게 흘러갔어.
빼먹으면 딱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. 고지대 먹으면 이긴다고.
M4 죽지 않았다. 노장은 죽지 않았다.
보였어요?
<laughs>